장수 장수 약장수 장수 장수 약장수 잔소리 약장수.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. 광고 건너뛰기 안 돼요.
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답변은 두 개 드리고 어떤 사람이 문자가 왔더라고. 아니, 아시는 지인분이야. 지인분이 문자가 왔더라고. 뭐라고 왔냐면 내가 SI 불구덩이에서 꿀 빠는 얘기를 조금 해줬잖아. 꿀 빠는 얘기를 해줬더니 그걸 어떤 분이 링크를 거셔서 어느 게시판이라는 게 했나 봐. 자기는 그 SI가 지옥의 불구덩이인 줄 알고 절대 쳐다보지도 않았대. 근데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는 꿀을 빤다는 거야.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다 하고 무슨 어떤 게시판이나 뭐 이런 뭐 토론 이런 데다 내 영상 올렸나 봐. 그래갖고 그걸 스샷 떠서 나한테 보내주셨더라고. 그러면서 한마디 하더라고. 스타 유튜버신데 더 유명해지기 전에 술 한잔 하자고, 삐리빠라뽀 하자고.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게. 당연하지. 내가 스타 되면 너랑 삐리빠라뽀 하겠냐. 그래갖고 술 한잔 하기로 했거든. 근데 그 스타 유튜버는 힘들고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. 주위를 봤는데 주위를 내가 둘러보잖아. 그리고 내가 개발 이렇게 유튜버 보면 링크 걸리는 데도 많이 보잖아. 개발자리에서 대박나는 아무도 없어. 그 스타 유튜버 되는 아무도 없어. 차라리 내가 먹방을 했으면 <laughs> 대박이 날 수도 있을지 않을까? 뚱뚱하고 막 하고 하고. <laughs> 개발은 아니야, 개발은. <laughs> 그래서 그 사람 농담적으로 얘기한 거지. 내가 여러 유튜버들을 많이 봤어. 뭐 그랬다고 몇만 유튜버, 몇십만까지도 됐나? 뭐 10만 좀 된 유튜버 봤는데 조회수가 그닥이고 걔도 그냥 그걸로 열심히 회사 다니고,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뭐더라 10만 몇십만 되면 막 잘 돼갖고 회사를 딱 때려치고 유튜버만 딱 전념을 하잖아. 근데 여기는 몇십만이 돼도 그 조회수가 거의 바닥을 기어. 왜 그러냐면 그냥 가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 봐. 몇만 돼도 똑같아. 조회수가 뭐 나 지금 1000명밖에 안 되는데 나랑 엇비슷하거나 뭐 나보다 더 안 나오는 애들도 있어. 그런 걸 봤을 때 이 바닥이 그래. 이 바닥이 비전 없는, 그러니까 유튜버로서의 개발이 아니야. 유튜버로서의 비전 없는 바닥이야. 하여튼 그분이 그렇게 오셨더라고. 서두가 길지. 나한테 이렇게 온 거야. 이렇게 와갖고는 지옥의 불구덩이 얘기를 하는 거야. 근데 내가 정말 놀랬던 게 나는 그 전에는 잘 안 찾아봐. 내가 SI 있는데 미쳤다 SI를 찾아봤겠어. 그리고 유튜버를 하겠다고 생각해서 그냥 난 유튜브 직업으로 유튜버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고 뭐 개발해야 돼 힘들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뭐 이런 얘기 나도 들리니까 나는 아닌데 하니까 내가 그 좋은 얘기 해주잖아. 내 첫 영상이 그거였거든. 그 1시간 동안 시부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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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게 뭐였냐면은 이 개발자로서 그 SI도 아니었어. 개발자로서 있는데 뭐 힘들다 힘들다 그러는데 뭐 외노자 안 오고 이렇게 해서 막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.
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, 그러다가 내가 언제 영상 SI에서 그냥 나는 내 얘기를 진솔하게 했을 뿐이야. 나는 꿀빨 하도 애들이 내가 이런 영상을 뭐 하고 뭐 월급도 뭐 이직도 시키고 뭐 이런 얘기 몇 개 했더니 댓글 달리더라고. 뭐 저번에 그 개발자가 어쩌고 죽는 얘기 뭐 네이버에 검색해 보십시오. 그러면 다 죽는 얘기인데, 그래도 내가 그때 영상을 하나 찍었거든. 꿀 빠는 얘기를. 아니 왜 꿀, 근데 그랬더니 그 다른 분께서 뭐 꿀 빠는 얘기 나도 그렇다 이렇게 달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왜 어떤 분이라고 얘기했냐면 그분이 출연료를 내라 그러다 빵 XX 빵 XX 해야겠다. 왜 그러냐면 그분이 출연료를 내라 그러더라고. 근데 내가 그분한테 출연료를 드릴 방법이 없더라고. 나도 학고 유튜버라 버는 게 시원찮아 갖고. 그분도 아실 거야. 내가 얼마나 못 벌고 있는지. 왜 그러냐면 내 조회수를 보시면 그분도 생각을 하실 거야. 아, 제가 못, 그래서 학고 유튜버라 어떻게 대접할 수는 없고 사비로 다음에 한번 보면 술 한잔. 그래서 그 너무 부담스러울까 빵 XX 하시게 그분도 그렇게 댓글 달아주고, 그랬더니 그 영상을 애들이 보고 그런 거야. 내가 얘기한 거 아니야. 다른 유튜버 분도 그 현업 있는 분 그분 한 분이라 그랬잖아. 그래서 그분도 그렇게 댓글 현업 다는 사람들. 그러니까 학원이나 뭐 이렇게 애들은 다 이런 얘기를 안 해. 왜냐면 지네가 안 해봤거든. 안 해보거나 잠깐 왔다가 괜히 적응도 못하고, 왜 그러냐면 실력 없으니까 가갖고 학원 강사하고 앉아있겠지. 여하튼 아, 또 싫어요 달겠네. 학원 강사 욕하다가. 여하튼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나는 그런 생각을 해. 난 진솔되게 얘기를 했는데 그게 애들한테 쇼킹했나 봐. 아, 진짜 내가 진짜 보기에도 진짜, 아, 이게 그렇게 그런가? 그래서 내가 생각을 했지. 아, 내가 잘못하고 있나? 왜 잘못하고 있냐면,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오면 안 좋아. <laughs> 왜 그러냐면 나만 꿀 빨아야 되는데, 여러분들이 많이, 내가 항상 저번에도 얘기했잖아. 이게 많이 들어와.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? 경쟁이 심해지겠지. 경쟁도 심해지고, 그리고 내가 이직도 힘들어지겠지. 그리고 요새 나같이 앞뒤도 안 봐. 글도 잘 못 읽잖아. 이런 사람 속에서 하면 빠릿빠릿하고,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오면 그중에 실력 있는 애들이 이렇게 한두 있어. 걔네들은 빠릿빠릿하고 나보다 프로그램 더 잘 짜는 것 같고, 내가 보기에는 글도 잘 읽고 애가 똘망똘망해. 노하우나 뭐 이런 거 다 떠나서, 뭐 그러면 나이 들면은 노하우도 있고 뭐, 근데 그런 거 다 떠나서 현실적으로 봤을 때 나도 나보다 글씨 더 잘 보고 손가락도 확 더 빨라. 머리도 빵빵 돌고 얘기한 거 오늘 얘기한 걸 내일 안 까먹어. 나는 오늘 얘기한 걸 내일 까먹어. 야, 뭔 소리 하냐. 어저께 그렇게 내가 그런 얘기를 했냐 이런 식이야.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많이 오면 얼마나 힘들겠어. 그래갖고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SI에 대해서 이제 다르게 생각하시더라고. 그래갖고 막 올까라는 생각을 해. 학고 유튜버라 어차피 유튜버로서 성공하긴 글러먹었고, 그냥 여러분들한테 잔소리나 구구절절하고 앉아있는데, 아, 오죽했으면 광고 건너뛰기. 아, 잘 얘기해야 돼. 저번 영상에 잘못 얘기해갖고 하도 <laughs> 사람들이 아유 고마워요. <laughs> 뭐냐면 광고 건너뛰기 안 돼. 이거 아 맞아. 오직 내가 답답했으면 광고 건너뛰기를 안 하고 그걸 했겠냐. 그리고 1000명 안 돼갖고 10명 할당제를 했겠어. 여러분들 진짜 이런 유튜버를 얘기하는데 별로 이렇게 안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갖고 여러분들이 와 너무 많이 와갖고 내 밥줄이 끊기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조금 하고 있어요. 그런데 내가 밥줄이 끊기더라고. 왜 그러냐면 난 밥줄 얼마 안 남았거든. 왜 그러냐면 지금 정년 어쩌고 저쩌고 한 지 50이 다 돼. 어저께인가? 아, 어차피 잡설이니까 그저께 금요일날. 아, 금요일날인가? 하여튼 그날도 영상이 안 못 올라갔어. 왜 그러냐면 그날도 삐리 빨아버렸거든. 내가 영상이 못 올라가는 거는 삐리 빠라뽀를 해서 못 올라가는 거고, 삐리 빠라뽀를 좀 적게 했으면 올라가는데 많이 그날도 조금 적게 했는데 아우 체력이 딸리더라고요. 요새 술 먹는 것도. 그리고 삐리 빠라뽀를 해갖고 이렇게 못 올라갔는데 그날 워크샵 있어서 워크샵 있어갖고 그 PL들 워크샵 있어갖고 했는데 나는 또 다른 나는 또 파트가 있었는데 그 너무 바빠서 나 워크샵에 참석을 못했거든. 그러니까 옛날 워크샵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은 뭐 지방을 가서 1박 2일로 해갖고 워크샵 끝나면 저녁 때부터 밤새 술 먹고 아침에 해서 와 하고 해장하고 오는 분위기. 요새 그렇게 안 해. 그리고 그 워크샵 끝나고 나서는 전부 다 회식하고 술 먹고 이 삐리빠라뽀 하거든, 고객하고 옛날에는. 근데 김영란법이 그게 참 무섭더라고. 그거가 제정되고 이후에는 고객이 절대 일반 그 뭐 뒤로 뭐 이런 건 잘 모르는데 일반 그 업체랑 밥을 안 먹어. 왜 그러냐면 밥을 먹으면 김영란법에 걸리나 봐. 그래도 정말 밥을 먹는, 옛날에 내가 봤는데 밥을 같이 먹는 일이 있었어. 근데 자기 법카 회사 그 자기 그러니까 공무원 있잖아. 자기 밥값은 자기가 긁었어. 우리 보통 그 개발자들이나 뭐 이런 자가 가면 식당 가면 예, 각자 계산될게요 하면은 주인이 알아. 삼계탕 한 그릇, 삼계탕 한 그릇 이렇게 해갖고 각자 계산 이렇게 카드로 해주지. 그렇게 공무원이 결제를 해버려. 뭐 나중에 뭐 우리나라 그제 우리나라 저는 아닌데요 뭐 비리가 얼룩지고 뭐 이런 대인데요 뭐 이럴 수도 있어. 그는 그 사람의 사정이고 내가 본 거는 요새는 그 얼마 전 옛날에 비해서 확 분위기가 바뀌었어. 그래갖고는 요번에도 그냥 공무원들하고 저녁 때 술도 안 먹었어. 그래갖고 딱 나는 업무가 딱 그 일이 바쁜 데서 막 끝날 때 막 전화 오더라고. 아, 와서 술이나 빨리 와 한잔 해서. 그러니까 내가 그날 그 워크숍하고 맞물려져서 실행을 뭘 해야 되는 게 있었거든. 그걸 실행을 해주고 그 워크샵 그 끝나는 발표 시간에 맞춰 딱 그게 실행이 된 거야. 그래서 그 실적에 반영될 부분이 있어서 딱 반영됐다고 전화 연락 주고 여기서 딱 워크샵 실적에 반영돼서 이렇게 성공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거 때문에 난 개고생하고 지네들 워크샵 앉아갖고 이러고 졸고 있고 씨발 하여튼 이렇게 고생을 좀 했었어. 그래갖고 그 저녁 때 끝났으니까 빨리 오라고. 아 씨발 막 그거 마무리 작업 해야 되는데 오라고 하도 지랄해갖고 PM 할아버지가 오라고 하도 뭐라 그래갖고 갔어. 가갖고 이제 술 한잔 할 때 봤더니 PL급도만 있어. PM급. 그럼 뭐 전체 회식 안 하냐고 오늘. 내가 그래서 꼬맹이도 워크샵 끝나고 뭐 집 나르고 뭐 이렇게 와서 그래서 가자, 야 가자. 그때 아 저희는 뭐 약속 있고 딱 가봤어. 정말 분위기가 바뀌어서 젊은 사람들 술 안 먹어. 다 갔어. 100% 다 갔어. 거기다가 어려운 자리거든. PL들만 있는 그 파트 PL이야. 파트 PL. 규모가 지금은 많이 크진 않아. 200명 정도는 아니고 60명에서 6, 70명 정도 선이야. 6, 70명 정도 선이면 그 파트에 PM들이 있어. 근데 PM이 있고 그 밑에 PM이 보기에는 PL들이야. 그런데 밑에서 보면 PM이고 아주 어정쩡한 위치가 있어. 그러니까 그 PM은 그 나이 많으신 분, 정말 정말 할아버지, 내가 했잖아. 할아버지 위에 계시다고. 그분이 하시고 그분이 오라고 하도 뭐라 그래갖고 가갖고 삐리 빠라뽀를 한 거지. 삐리 빠라뽀를 놓친 애들. 아우 정말 거기서 엔지니어 PL이 나하고 한 명 더, 한 명, 한 명 더, 그래 두 명. 그러니까 여섯, 여덟 명 정도 있고 PL급이 6명, 사업관리만 해가 PL급도 6명인데 그 중에 엔지니어 PM, 엔지니어 PL 있어. 그러니까 문서쟁이들 말고 문서쟁이들이나 뭐 이런 애들 있어. 그런 애들은 한 4명 정도 있고 엔지니어 PL들은 2명 정도 있어. 아 근데 얘기하는 게 틀려. 엔지니어 PL들은 뭐 이게 공장 마인드인데 얘네들은 아 사업 마인드라고 뭐 다음 프로젝트는 어떻게 해야 돼, 이 프로젝트. 아 진짜 <laughs> 재미없게 술 먹어. 하여튼 그 사람들하고 이게 또 삐리 빠라뽀 해주고 또 재밌는 얘기 해주고 뭐 이렇게. 아 또 어떻게 하다가 얘기가 또 샜네. 여하튼 그런 상황을 이제 하고 있는데, 그럼 나는 술 먹고 하는데 요새 젊은 애들은 술도 안 먹어. 그리고 술을 권하는 사회도 아니야. 참 옛날에는 그 개발자라면 담배 피고 막 하고 그런 개념이 아니야. 그래도 애들이 하나도 없었다는 거. 그러니까 요새 개념은 그렇게 그거 더 편하지 뭐. 술 먹기 싫은데 집에 가고, 그리고 회식하자 그러면 그때 각 PL들 그래. 저희 각자 파트의 PL들은 각 전체 하는 사람 너무 많으니까 각자 회식하겠습니다. 그러고는 그러니까 제주도로 워크숍 가겠다는 한 팀도 있고, 어떤 팀은 그냥 잠깐 해서 맛있는 거 먹고, 그러니까 술 먹고 죽는 이런 분위기도 아니야. 그러니까 괜찮지. 그런 거 하고 뭐 애들 있으면 이렇게 잘 하려고 그러고, 일반 뭐 회사랑 내가 보기엔 별 차이 없어. 그리고 내가 이제 이직도 쉽고 뭐 이런 좋은 점도 많다고. 근데 그런 얘기가 하기 싫어.
왜 실려? 아이씨, 잘못 얘기했다가 니네들이 오고 해서 아, 내가 보니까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애들 저번에 영상 찍었잖아. 이번에 올라갈 건데 올라갔겠지. 지금 이건 세 번째 영상이니까는 올라갔겠지. 말도 안 되는 아저씨가 말도 안 되는 대기업에서 다니다가 말도 안 되게 이거 하니까 내가 월급이 얼마고요 뭐 어쩌니까 괜히 올라고 설치고 이러잖아. 아씨, 이런 사람들이 오면 안 되는데 그냥 아는 사람만 꿀 빨고 살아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냥 주저리 잡설이야. 이거는 횡설수설이 아니야. 잡설. 잡설이라고 써야겠다. 잡설인데 내가 보기에는 여기는 꿀 빨고 있는 거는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돼. 나는 내 조건에 의해서는 진짜 꿀 빨는다고 생각을 했잖아. 내가 저번에 얘기해줬지. 그 지잡대 나오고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요번에 우리 아들 대학 보내고 나니까 지잡대 이런 게 나오더라고. 지잡대 뭐 스카이나 인서울 좋은데 이런 것도 지잡대 나오고, 그렇다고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토익 점수가 높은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나한테 이런 많은 급여와 그 이직이 쉬운 것과 그리고 내가 어디 가갖고 지금 PL 자리잖아. PL 자리 높은 직급이잖아. 높은 직급. 여러분들이 생각한 최고급이야. <laughs> 여러분들이 그 할배 빼놓고 볼 때 최고로 그 프로젝트 룸에서 최고로 높은 자리야. 이런 자리를 내가 갈 수 있을라나? 일반 기업에서 그 학벌도 안 좋고 거기다가 뭐 그렇다고 눈이 잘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성격이 좋은 것도 아니고 뭐 그리고 그렇지 성격이 좋은 것도 토익 점수가 높은 거. 토익은 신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그리고 영어를 잘하냐? 전혀 못해. 내가 잖아. 나같이 영어 못하는 사람도 드물다고. <laughs> 내가 바디랭귀지 이외에는 전혀 해본 적이 또 없고. 그리고 그런 사람이 이런 위치에 와 있는데 나는 좋거든. 월급도 많이 주지, 이직도 쉽지, 사장한테 이 씨발 너 똑바로 하네 이런 소리 하고 막 개발자 마인드가 강하니까 사장은 나한테 찍소리 못 하거든. 왜 그러냐면 개발자잖아. 내가 영업이나 다른 직종에서 사장이 확 오면 왜 대가리 박아. 근데 씨발 네가 안 하면 나 다른 데 가지 뭐 이런 마인드니까. 그런데 나뿐만 아니라 다들 그러고 살고 있거든. 개발자라는 거는 가서 목에 힘주고 살고, 내가 고생한 만큼 내 새끼야 어디다 다 고생을 해. 근데 고생하는데 나 고생하는데 씨발 뭐 더 내놔 뭐 이럴 수도 있고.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나한테는 맞아. 나는 솔직히 급여도 많이 주고 다 맞아. 그러다가 내가 조금 하다가 알바 뛰고 싶으면 뭐 찾아보면 알바도 진짜 많아. 알바도 젊은 사람들은 더 많고 이게 소셜지 더 많고. 내가 알바도 많이 뛴다 그랬잖아. 그런 직종이 있을까? 난 너무나 좋거든. 근데 이거를 지옥의 불구덩이다 어쩌니 저쩌니 하는데 내가 그 얘기를 했다가 사람들이 이렇게 밀려온다는 느낌이 들어. 그래서 제목을 좀 어그로를 끌어야 되나? 아씨, 나도 분위기 바꿔야 되나? 나도 이러다 SI 오지 마세요. 아, SI 오시면 다 죽고요. 지금 저도 이직을 준비 중입니다. SI 그만 포기할까 생각 중이고요. 그렇지만 제가 조금 더 다녀보고요. 요런 식으로 얘기해야 되나? 아, 저는 조금만 더 다녀보고요. 아, 좀 뭐, 그저 그런데 좀 더 다녀보고 여러분들 절대 오지 마시고요. 아, 여기는 지옥의 불구덩이야. 너희 같은 애들은 절대 오지 말고 딴 데 가, 딴 데 가, 딴 데 가. 이래야 되나?
그런 생각이 들어서 주저리주저리 한번 싸봤어. 옛날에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한 시간도 쌌는데 요새는 어우 짧게 짧게 하다 버릇되다 보니까 한 시간씩 주저리 못 쉬지 못 살겠다. 어떤 댓글 달더라고. 아, 내가 저번에 잔소리 길게 한 시간씩 하지 말라 그랬더니 짧게 하시네 하고 훈계질하고 가는 놈이 있더라고. 너인 새끼야, 너인 새끼야, 나한테 만약에 그 아이디랑 너 안 걸릴 것 같지? 너 내 밑으로 왔을 때 딱 걸렸을 때는 너는 대가리 받고, 야, 여기 그날도 먹었는데 서열 정리했거든. 47 먹은 놈이 47 먹은 놈이 막내더라고. 그래서 막내 대가리 받고 술 먹었거든. <laughs> 47 먹은 아저씨가, 개발자 아저씨가 대가리 받고 먹었어. 알았지? 너 한번 와봐. 그리고 꼬맹이들은 어떻게 하겠네. 대가리 받고 있을 것 같아? 아니야. 걔네들은 숨도 못 쉬어. <laughs> 너 씨, 저번에 댓글 달았지? 내가 짧게 하랬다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 댓글 이상하게 달고 그 개초딩 멘트, 우리 아들 멘트로 쫙 다는데 너 씨, 다음에 나한테 걸리면 너 죽어. 내 밑으로 왔는데 딱 봤는데 뭐 어쩌지 그때는 대가리 받고 딱 하다가 내 눈치 딱 봐가고 내가 눈치 무지 빠르거든. 너 그때 그 놈 아니야? 너 이 새끼 일로 와봐. 너는 죽는 수가 있어. <laughs> 알았지? 농담이고. 여러분들 내가 얘기하는데 농담과 진담 구분해야 돼. 농담이고 그런 분들도 있어야지. 왜 그러냐면 다 좋은 것만 있을 수가 있어. 이런 댓글 저런 댓글 있어야 되고, 악플 잘못 땄다가 나는 영상으로 찍어서 갈구는 수가 있어. 알았죠? 그러니까 조심하시고. 네, 들어가세요.